살짝 당을 좀 보충해주고. 안녕하세요, 구루발리입니다. 여러분들이 발리에 놀러 오시면 먹는 재미가 또 있잖아요. 그래서 구루발리가 엄선한 맛집, 베스트 맛집 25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냥 무작위로 맛집을 막 소개시켜 드리면 이해가 좀 어려우실 것 같기 때문에 어차피 제가 사는 거주지 이런 지역은 제외를 하고요. 관광지 위주로, 대표적인 관광지 뭐 꾸따, 스미냑, 레기안, 뭐 짱구 요런 대표적인 지역에 제가 직접 경험해보고 맛본 곳 중에 추천하는 맛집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로 가장 유명한 곳이죠. 발리의 청담동이라고 불리는 스미냑 지역인데요. 스미냑 지역 같은 경우는 사실은 레스토랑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풀빌라랑 숙소가 많다 보니까 그 메인 로드 쪽으로는 전부 다 레스토랑들이 즐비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집이라고 손꼽히는 첫 번째 집이 울티모라는 레스토랑입니다. 울티모 같은 경우는요, 대표적인 이탈리안 레스토랑이기 때문에 뭔가 파스타나 그리고 스테이크, 피자 이런 것들을 조금 저렴하면서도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에서 드시고 싶다라고 하시면 정말 울티모 강추드립니다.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난 레스토랑이고, 울티모보다 조금 더 고급스럽고 괜찮은 곳을 찾으신다라고 하면 오른쪽으로 조금만 더 가시면 루머스라는 같은 회사에서 운영하는 레스토랑이 있고요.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시면 차르차르라는 레스토랑이 있는데, 차르차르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유럽스럽고요. 그리고 길거리에 가다 보시면 길에서 보입니다. 계단처럼 이렇게 막 되어 있는 곳에서 다들 이제 맥주나 이런 것들을 드시고 계세요. 음료를 드시고 계신데, 거기 올라가 보시면 2층에 굉장히 괜찮은 레스토랑이 있고, 조금 가격대는 조금 있습니다. 그러나 스테이크 제가 먹어본 곳 중에 손꼽힐 만한 그런 스테이크를 파는 곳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차르차르 레스토랑입니다. 그리고 발리 오셨다라고 하면 발리에서 가장 유명한 음식이 뭐냐? 돼지고기거든요. 물론 바비굴링이라는 전통 음식이 있긴 하지만 조금 더 모던한 그런 음식을 찾으시고 좀 대중적인 음식을 찾으신다고 하면 폭립이라는 요리가 있죠. 폭립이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비싸잖아요. 뭐 아웃디 같은 그런 레스토랑에 가시면 굉장히 비싸게 드셔야 되는 음식인데, 발리도 물론 뭐 싼 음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먹을만 하거든요. 가성비 대비 괜찮습니다. 맛도 있고요. 그 대표적인 식당이 누리스 와룽인데요. 끄로보칸 쪽에 누리스 와룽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느 쪽을 가셔도 사실은 맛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달달하고 그리고 삼부를 찍어 먹는 그런 매콤한 소스를 주기 때문에 매콤달콤 소스로 만든 폭립 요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분, 어린아이든 어른이 드시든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요리가 이 폭립 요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잊지 마시고 빈땅 맥주랑 꼭 같이 드시기 바랍니다. 같이 먹어야 더 맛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네, 다음으로 두 번째 소개시켜 드릴 지역은 르기안 지역입니다. 지역으로 보면 지도상으로 보실 때 스미냑에서 남쪽으로 조금 더 내려온 해안가 지방이, 서쪽 해안가 지방이 르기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꾸따 지역보다는 위고 스미냑 지역보다는 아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르기안 지역에서 가장 제가 생각하는 대표적인 식당은요, 첫 번째 다케라는 일본 식당인데요. 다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래된 일식 레스토랑인데 사실 이 식당을 제가 넣을까 말까 좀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요즘 시국이 시국인지라 저도 요즘 사실은 일본 마트를 거의 가질 않거든요. 거의가 아니라 안 가는 거죠. 안 가고 저희의 주 마트 거래처를 <laughs> 바꿨습니다. 조금 넣을까 말까 고민은 했는데 그래도 뭐 사실은 나라가 싫은 게 아니잖아요. 그 정부랑 정부에서 하는 행동이 싫은 거지 그 일본 사람을 싫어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저 또한 일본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맛집으로서 제가 넣었습니다. 그래서 다케 같은 경우는 조금 가격대는 좀 있습니다. 랍스터 회라든지 랍스터 미소 수프라든지 랍스터 구이라든지 또는 각종 회, 그리고 각종 스시 종류, 초밥이죠. 이런 종류를 드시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다케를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면 요리도 맛있는 게 되게 많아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히야시주카 같은 경우도 다른 여러 가지 일식집들을 가봤지만 다케만큼 맛있게 하는 집은 아직까지는 못 봤습니다, 발리에서. 그리고 두 번째 추천드릴 맛집은 마마스라는 곳인데요. 그 르기안 클럽 거리가 있어요. 클럽 거리 가기 전에 보시면 오른쪽 편에 마마스라는 독일식 맥주집이죠. 무려 이 집은 24시간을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언제든 여러분들이 원하실 때 독일식 맥주라든지 아니면 빈땅 생맥주 또는 병맥주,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학센이라는 독일식 족발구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거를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마마스라는 곳 강추드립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손님이 오실 때마다 밤에 뭐 맥주 한잔 하시고 싶다, 또는 공항에 이제 늦게 도착하시잖아요. 그 시간에도 좀 맥주를 먹고 싶다라고 생각할 때는 분명히 저도 마마스를 데려갑니다. 맛도 보장돼 있고 그리고 편하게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맥주를 드실 수 있는 곳, 요 마마스 강추드리고요. 다만 차를 가져가시는 분들은 이 동네가 주차가 굉장히 쉽지 않은데 마마스는 마마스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마마스에 가기 전에 왼쪽 편에 주차장 표시가 있는데 거기에 주차를 하시고 나중에 식사를 하시면 주차 티켓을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그 가져가시면 만루피아를 내지 않고도 무료 주차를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꿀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식당은 라플란자라는 Spanish beach bar인데요.
그 르기안 비치에 가시면 비치에 쭉 전부 다 해변으로 레스토랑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경험해 본 곳 중에 가장 음식 맛이 괜찮고 분위기도 좋은 곳이 이 라플란자라는 곳이에요. 비치에 이렇게 우산 같은 게 있어요. 우산 같은 걸 꼽아 놓고 콩이 들어가 있는 그걸 뭐라 그러죠? 등에 이제 콩을 넣어 갖고 이렇게 누워 있는 체어가 있어요. Beanbag chair, 뭐 이런 체어에 누워서 이렇게 음료나 음식을 즐기는 곳인데 굉장히 이 알록달록한 색감과 그리고 바닷소리를 들으면서 음식을 즐길 수 있는 곳이 이 라플란자입니다. 여기도 근데 주차는 쉽지 않습니다. 주차가 쉽지 않기 때문에 가능하면 뭐 택시나 아니면 그랩, 고카 같은 온라인 택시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지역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르기안에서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오면 제가 꾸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꾸따가 사실은 가장 대표적인 관광지다 보니까 음식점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 많은 곳에서도 제가 엄선을 해본 결과 첫 번째로는 부바검프입니다. 부바검프는 사실은 영화로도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영화 이름이 뭐죠?
포레스트 검프.
포레스트 검프라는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기에 나오는 그 레스토랑이 바로 이 부바검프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새우 요리 전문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새우 요리보다는 조금 더 서양에 가까운 그런 새우 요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새우 요리는 물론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을 빼고는 호불호가 거의 없잖아요. 대부분의 분들은 새우를 좋아하기 때문에 누구나 가셔서 즐길 수 있는 곳이 이 부바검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만 가격대는 조금 더 높습니다. 요 위치는 발리 오시면 가장 많이 알고 계신 지역이 디스커버리 몰 그리고 워터붐이잖아요. 거기 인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걸어서 가실 수 있는 거리고 차를 가져가시는 분들은 디스커버리 몰에 주차를 하시고 걸어서 한 약 3분? 5분 정도 걸어가시면 부바검프에 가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맛집을 한번 말씀드리면 꾸따에서 가장 유명한 쇼핑몰 중에 하나가 비치워크라는 곳인데요. 그 비치워크 2층에 가시면 페퍼스 런치라는 곳이 있습니다. 페퍼스 런치는 제가 알기로는 그 일본식 프랜차이즈인데요. 후추죠. 후추를 주된 양념으로 만든 소고기 요리 또는 치킨 요리, 치킨 스테이크, 소고기 스테이크 이런 종류라고 보시면 돼요. 밥이랑 같이 돌솥밥이죠. 돌솥 밑에 판을 깔고 밥을 얹어서 그 위에 고기들을 얹은 다음에 50%만 조리를 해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50%는 손님 테이블에 온 다음에 조리가 되는 겁니다. 왜냐면 이 불판이 굉장히 뜨겁잖아요. 그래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기름 같은 게 많이 튑니다. 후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좋아하실 거예요. 그렇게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니겠지만 현지 음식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비쌉니다. 왜냐면 또 몰에 들어가 있는 거라서 비치워크에 가시는 분들은 한 끼 가볍게 드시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페퍼스 런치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발리 오시면 또 뭐 한식, 일식, 중식, 양식 중에서도 또 중식이 땡길 때가 있어요. 중식을 드시고 싶을 때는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곳 리틀 홍콩이라는 곳인데요. 홍콩 요리 대부분 좋아하시잖아요. 중식 요리 중에서도 홍콩 요리가 한국인의 입맛에 굉장히 맞다고 생각이 되는데 리틀 홍콩이라는 곳에 가보시면 가격대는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단 위치가 완전 그 꾸따 관광지는 아니고요. 관광지에서 조금 벗어난 시내 지역인데 앞에 주차도 가능하고 가보시면 조금 그렇게 가게가 크진 않지만 음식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꽃게 요리라든지 꽃게를 튀겨서 주기도 하고 또는 양념에 버무려서 주는 것도 있는데 꽃게 요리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맛있는 것이 우당 마요네즈라고 해서 새우 요리를 이렇게 마요네즈에 이렇게 버무려서 양념해서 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요리가 다 맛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본에 충실한 홍콩 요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꾸따까지 내려왔으니까 꾸따에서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 볼까요? 스미냑보다 더 위에 있는 지역이 바로 짱구죠. 스미냑이 굉장히 과밀화되고 붐비다 보니까 외국인들 그리고 현지인들이 새로운 지역을 찾아서 올라간 곳이 바로 짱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론 이제 서핑이 유명하다 보니까 더 발달이 됐는데 짱구에서 유명한 레스토랑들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나 짱구에서 제가 활동한 게 굉장히 오래전이고요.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그렇게 발달되지 않았던 지역이라서 주로 현지식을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맛집은 많이 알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혹시 짱구 지역에 맛집을 많이 알고 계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또 이 시청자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짱구를 가게 될 일이 생기는 경우는 혹시 이제 손님들 중에 따나롯 해상사원이 이제 짱구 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그쪽을 가시는 분들이 어디 맛집을 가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면 제가 보통 에코비치 레스토랑, 제가 일전에 한번 영상에서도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거기를 가시면 대부분의 이제 현지식 그리고 또는 서양식, 이탈리아 요리 이런 것들을 맛보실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바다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경치도 굉장히 좋아요. 단 파도가 좀 셀 때는 물이 튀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그쪽에 가시면 대부분의 음식을 무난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외에도 짱구 지역에는 그 어린이들이 같이 놀 수 있는 플레이그라운드가 있는 레스토랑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지역들을 사실은 좀 검색을 해서 찾아가 보시면 아이들은 놀고 부모님들은 가볍게 음식이나 음료를 드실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있으니까 그런 곳들은 제가 여기 자막으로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짱구까지 왔으니까 다시 한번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꾸따보다 더 밑에 지역으로 내려가시면 공항을 기준으로 공항의 위쪽은 꾸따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공항의 아래쪽을 이제 짐바란이라고 보통 부르는 지역인데, 짐바란에도 이제 맛집들이 꽤 있습니다. 관광지가 형성이 돼 있고, 뭐 가장 대표적인 거는 짐바란 씨푸드겠죠. 그렇지만 짐바란 씨푸드는 어느 집이 맛집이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운 게 대부분의 집이 양념이 다 비슷합니다. 그 중에 조금 분위기 좋은 곳을 알아서 골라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곳은 이제 맛집 중에서도 이제 레스토랑들이니까 그런 곳들을 추천드리자면 첫 번째가 페초 템플힐이라는 레스토랑인데 여기는 아시안 퓨전 레스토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꾸따에도 있긴 있는데 꾸따는 제가 아직 안 가봤어요. 거기 너무 복잡한 거리에 있기 때문에 차 대기가 어려워서 제가 짐바란에 살 때는 페초에 자주 갔었거든요. 여기 가보시면 뭐 타이 푸드라든지 또는 아시안 푸드 종류별로 다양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여기 분위기도 괜찮고요. 맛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행을 오시는 분들은 짐바란으로 올라갈 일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면 요 페초를 동선상에 식사하시는 곳으로 넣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서 페초에서 조금 더 위로 올라가시면 좌측편에 고르곤졸라라는 레스토랑이 있어요. 여기도 꽤 오래된 레스토랑인데 사실은 여기는 이제 겉에서 보시면, 밖에서 보시면 외관이 그렇게 깨끗하지가 않아요. 그냥 빨간색 건물로 칠해져 있는데 여기가 화덕 피자로 유명하거든요. 막상 안에 들어가셔서 드셔보시면 가격대 대비 음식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대부분 다 괜찮은 편이고, 그리고 피자가 화덕에 구워서 굉장히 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화덕 피자 얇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르곤졸라의 맥주, 그래서 피맥이죠. 피맥 드시고 싶으신 분들 고르곤졸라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가격 비싸지 않습니다. 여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또 한 곳 뭐 이탈리안 레스토랑이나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은 페페네로라는 레스토랑이 있는데, 페페네로는 사마스타라고 알려져 있는 쇼핑몰이라고 해야 되나요? 쇼핑몰 여기에 길 건너편에 있는 곳이 바로 페페네로입니다. 여기도 맛은 어느 정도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맛은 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양식 중에서도 이탈리안 푸드나 또는 피자 먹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페페네로 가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짐바란까지 왔으니까 짐바란에서 더 위로 한번 올라가면 울루와뚜 지역이 있죠. 울루와뚜는 사실은 마지막 그 끝부분이기 때문에 울루와뚜까지 가시면 이제 사실 레스토랑은 없고요. 울루와뚜 가기 전에 쁘짜뚜라고 불리는 지역에 이제 주로 레스토랑들이 많이 형성이 돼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레스토랑 세 군데를 제가 추천드리자면 더 두순, 카페라 패션, 그리고 울루타이푸드 세 곳입니다. 더 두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저렴한 현지식 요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맛있습니다. 가격 대비 가성비 아주 아주 뛰어나고요. 보통 음식 하나당, 메뉴 하나당 뭐 15,000 루피아에서 비싼 거는 한 3만 루피아 정도? 그래서 음식 하나당 2,000원에서 3,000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분이서 만약에 조금 배불리 여러 가지 요리도 시키고 각각 뭐 나시고랭도 시키고 미고랭 이런 거 시키시면 10만 루피아, 10,000원이 넘어가질 않습니다. 음료수 시키셔도요. 그래서 그 정도 저렴한 금액에 맛있는 현지식을 드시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더 두순 추천드리고요. 울루와뚜 지역에서 또 유명한 지역이 발랑한 비치 쪽인데요. 발랑한 비치 쪽으로 가실 일이 있다라고 한다면 카페라 패션을 제가 추천드려요. 카페라 패션 같은 경우는 주로 뭐 또띠아라든지 뭐 나초, 피자, 뭐 이런 멕시칸 요리랑 일반 퓨전 음식을 같이 파는 곳이기 때문에 맛있습니다. 맛있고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위치가 이제 완전 관광지라기에는 관광지 가기 전에 있는 거기 때문에 괜찮고요.
그리고 밤에 서양 사람들이 굉장히 맥주 마시러 많이 와요. 분위기도 좋고 전구를 굉장히 알록달록한 걸 많이 달아놨어요. 그래서 혹시 지나가실 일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식사하시는 거 괜찮고요. 그리고 조그만하지만 풀장이 있어요. 아이들은 풀장에서 놀고 어른들은 옆에서 이제 맥주 한잔 하면서 피자를 드시든지 이런 멕시칸 푸드 즐기시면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추천드리자면 울루 타이 푸드인데요. 타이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저도 이제 똠양꿍이나 팟타이, 샐러드 종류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울루 타이 푸드 추천드립니다. 네, 그러면 이제 울루와뚜까지 왔으니까 울루와뚜에서 다시 밑으로 내려가시면 누사두아 지역이 나오죠. 누사두아 지역은 사실은 호텔 단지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호텔 단지 안에도 맛집이 있고 또 발리 컬렉션이라는 요 쇼핑몰 단지가 있잖아요. 거기 안에도 맛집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맛보고 엄선한 곳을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지역이 제가 방금 말씀드린 발리 컬렉션 안에 그 여러 가지 레스토랑들이 있는데 그 중에 우노 레스토랑이라는 곳이 있어요. 우노 레스토랑에 가시면 피자나 파스타 종류를 많이 파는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강추드립니다. 단점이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 왜냐하면 발리 컬렉션이라는 곳 자체가 상가 입점료가 좀 비싸다 보니까 대부분의 음식점들이 가격이 좀 비싸요, 다른 지역보다는. 그래서 요거를 감안하시고 드신다고 하면 괜찮은 레스토랑이 바로 이 우노 레스토랑이고요. 그리고 누사두아에서 만약에 중식을 드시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면 누사두아 가는 길목에 있는 라오따라는 중국식 레스토랑이 있어요. 라오따 사실 본점은 뚜반이라는 꾸따 공항 근처에 있는 지역인데 이 지역은 사실은 차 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주차가 어렵기 때문에 만약에 차를 가지고 오신다거나 조금 넓은 장소를 원하시는 분들은 라오따 누사두아점을 가시면 굉장히 편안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여기 가장 유명한 게 이제 죽인데요. 저도 이제 몸이 좀 허할 때 여기 가서 배앓이를 했다거나 이럴 때 이제 가서 죽을 많이 먹거든요. 뭐 seafood 죽 중에서도 뭐 오징어죽, 꽃게죽, 새우죽 또는 뭐 굴죽 이런 거 다양하게 죽 종류가 굉장히 많고요. 그냥 아무것도 안 들어간 플레인 죽이 있어요. 요거를 드셔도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어느 정도 간이 굉장히 잘 돼서 나오는 죽이기 때문에 죽 종류 추천드리고요. 죽을 인당 하나씩 시키실 필요 없습니다. 하나를 시키셔도 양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두 분이서 같이 에피타이저처럼 죽을 드시고 싶다고 하면 하나만 시키셔도 충분합니다. 정말 많습니다, 양. 그리고 죽을 하나 시키시고 또 다른 요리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seafood 종류도 굉장히 많고요. 생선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 생선 구이, 찜, 뭐 튀김 다 가능합니다. 요런 거 드시고 싶으신 분들 라오따 가셔갖고 드시면 좋고요. 또 이 썩은 계란, 예, 썩은 계란이라고 이제 계란을 삭힌 요리가 있어요. 새까맣게. 요거 이제 대표적인 중국 요리잖아요. 요거 저는 맛있더라고요. 참기름 이렇게 뿌려갖고 먹는 건데 그거 좋아하시는 분들 예, 같이 드시면, 맥주랑 같이 드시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안주도 굉장히 풍부하고 요리로서도 굉장히 훌륭한 곳이 이 라오따라는 중식 레스토랑입니다. 또 하나 추천드리자면 물리아 호텔에 있는 뷔페가 있어요. 예, 뷔페가 있는데 가서 드셔보시면 음식 종류도 굉장히 많고요. 스시 종류, 초밥 종류도 굉장히 많고 회도 많습니다. 그리고 굴, oyster가 비싸잖아요. 근데 여기 oyster가 무제한이에요. 뷔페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조금 고급스러운 레스토랑에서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물리아 뷔페 추천드립니다. 네, 그러면 너무 길어지는 것 같은데 다음 지역으로 바로 넘어가면 사누르 지역이 있어요. 사누르 지역 같은 경우도 이제 관광지가 쭉 형성되어 있고 해변가 지역으로 굉장히 다양한 레스토랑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추천드리자면 첫 번째가 소울 온 더 비치라는 곳입니다. 소울 온 더 비치 같은 경우는 사누르 해안가, 바다 비치 바로 앞에 있는 레스토랑이라서 바다 소리, 파도 소리를 들으시면서 식사하실 수 있고 또 가볍게 차라든지 커피, 맥주 이런 거 드실 수 있는 곳입니다. 음식의 종류는 현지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지식을 굉장히 깔끔하게 나오는 곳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누르 지역에서 뭔가 바닷가에서 분위기 좋은 곳에서 식사하시고 싶다, 소울 온 더 비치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사누르의 또 대표적인 음식점이 일식 음식점 중에 료시라는 곳이 있어요. 료시가 굉장히 오래된 레스토랑인데 여기가 이제 또 뭐 초밥을 좋아하신다든지 회 또는 뭐 면 요리, 일본식 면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 료시도 추천드립니다. 단 료시는 주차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렇게 길가에 있는 곳이라서 차를 가져가시면 조금 주차를 먼 곳에 주차를 하시고 길가에 주차하시고 걸어오셔야 되니까 가시길 원하신다 그러면 택시나 또는 온라인 택시 이런 거 이용하셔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망의 마지막 지역이죠. 우붓 지역입니다. 우붓 지역 같은 경우도 굉장히 레스토랑들은 많은데 그 중에서 단연 압도적으로 유명한 곳은 스미냑 지역에서 말씀드렸던 누리스 와룽이죠. 누리스 와룽에 대해서 잠깐 보충 설명드리자면 이름 자체가 누리스 와룽이잖아요. 그래서 누리라는 분이 아주머니인데 아주머니가 주인이고요. 누리의 식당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분이 이제 서양 분이랑 결혼을 하셔서 만든 레스토랑이 이 바로 누리스 와룽입니다. 대표적인 폭립 요리 전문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외에도 현지식 중에 뭐 나시고랭이라든지 뭐 사테 요리라든지 정말 다양한 음식이 많습니다. 근데 단연 손꼽히는 건 당연히 폭립이겠죠. 폭립과 빈땅 맥주 요거 같이 드시면 맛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추천드릴 곳은 이 몽키 포레스트 거리가 있어요. 몽키 포레스트에서 우붓시장까지 이렇게 일방통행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먹어본 곳 중에 단연 넘버원 카페 와얀입니다. 카페 와얀 가보시면 현지식 굉장히 많은데 어떤 걸 드셔도 후회하시지 않을 거예요. 물론 향신료를 너무 싫어하시는 분들은 입에 안 맞으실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아니라고 한다면 카페 와얀 어떤 음식 시키셔도 맛있을 겁니다. 다만 가격이 다른 현지 음식점에 비해서 조금 비쌉니다. 예, 비싼 거는 조금 감안을 하시고 드시면 되는데 뭐 그래 봐야 우리나라 수준이니까요. 우리나라 음식점 가신다 생각하시고 맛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맛집은 피자 바구스라는 곳이에요. 피자 바구스는 피자 전문점이죠. 예, 이름에서도 보실 수 있겠지만 피자 전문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른 음식을 시키시기보다는 피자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셔갖고 맥주랑 같이 피맥을 드시고 싶은 분들은 여기 피자 바구스 제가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발리의 전 지역 관광지에 다양한 맛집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물론 제가 모든 음식점을 경험해 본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빠진 부분이라든지 뭐 다른 분의 의견이 맞지 않는 부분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어디까지나 제가 경험해 보고 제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는 곳 25곳의 맛집을 추천드렸다는 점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안녕.